연습했나 봐요.
네, 힘찬 환호 감사합니다. 지금 반대편에서 이제 저기 어디서 오신 분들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어르신분들이 네, 저희와 맞불 집회를 하고 있는데 저분들을 이제 목소리로 이길 수 있게 좀 더 힘차게 한 번 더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힘찬 환호 감사합니다. 오늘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점점 이 뭐랄까 저희가 촛불을 들고 윤석열 퇴진을 외쳐야 할 이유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저기 반대쪽에서 계속 군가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참 무서워요. 이게 뭐랄까 저분들이 전쟁을 하자고 하는 거 뭐 군가를 트는 건지, 전쟁을 하면 저분들을 안 가고 제가 가야 되는데 참 네, 어이가 없습니다. 네, 제가 가야 되는데 저한테 의견도 물어보지도 않고 일단 군가 틀어놓는 게 참 당황스럽습니다. 네, 일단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 주셔가지고 묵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돌아가신 우리 진보를 위해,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 함께 싸워하신 먼저 돌아가신 순국선열들을 생각하면서 일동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묵상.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에 라이트를
묵상 바로. 네, 이어서 민중의 노래, 우리 민중이 함께 불러왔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과 함께 힘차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들을 제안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군산 부안팀 한번 앞으로 모시고 인사를 한번 할까요? 한번 잠깐 나오시겠습니까? 네, 빨리 나오세요. 다 들고 나오세요. 다 들고.
저는 동생이 같은 사람들이 이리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부안팀도 같이 나오세요. 부안팀도. 네. 자, 나란히 서셔서, 네. 자, 우리 군산 촛불 그리고 부안 촛불 멀리까지 응원 나왔습니다. 차렷 인사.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군산 촛불행동은 지난 토요일 날까지 111번째 집회를 했습니다. 2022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3월 10일 윤석열이 당선됐고 5월 10일 날 윤석열이 대통령의 자리를 꿰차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해 2022년 8월 27일 군산에서는 40대 후반 이제 막 50대 주부 4명이 모여서 군산 촛불행동 집회를 시작한 이래 2년이 넘도록 매주 토요일 날마다 모여서 집회를 하고 있고, 세 번째 주에는 서울로 올라가서 함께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영상에도 나왔는데 2012년 12월 박근혜가 당선된 이후 군산에서는 그 다음에 또한 박근혜 퇴진 촛불을 들고 3년 동안을 꼬박 싸웠고 박근혜는 결국 끌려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탄핵은 누가 하는 겁니까? 국회가 하는 겁니까? 헌재가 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야 하는 겁니다. 매주 매주 매월 우리 시민들이 같은 자리에 모여서 윤석열 탄핵을 외치면 윤석열은 반드시 끌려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모여주셔야 합니다. 제가 지난 4월 총선 이전에 서천 쪽에 제안을 했습니다. 군산과 합동으로 집회를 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강 하나 건너오는데 6개월이 걸렸습니다. 네. 그런데 또 다리 하나 건너오니까 분위기가 엄청 다르네요. 군산은 저런 인간도 없어요. 있다고 해도 군산은 저렇게 같은 시간대에 집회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군산 촛불행동 집회 때에는 경찰 한 명도 나오지 않고 정보관 한 명만 나와서 악수하고 열심히 하시라고 빨리 끝내라고 그러고 돌아갑니다. 다리 하나 건넜는데 분위기가 엄청 다르네요. 제가 생업 때문에 장항에 한 달에 한 두 번씩 오는데 다리 건너오면 걸려있는 현수막 내용이 달라요. 군산에는 그런 현수막이 없어요. 여기는 빨간 현수막이 붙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지난달에 여기에서 여러분이 문화재를 하고 올 두 번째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 화장실 가셨다고요? 아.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얘기를 한번 들어봐야 될 시간인데요. 영상만 계속 볼 수는 없으니까요. 자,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안군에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서천군 동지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니까 윤석열은 끝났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가 잘 본 거 맞습니까? 맞죠? 예.